이번 영상은 망한 것 같아. 제가 베이킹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, 사실. 안녕하세요. canada 할리팩스 워홀러 조이입니다. 오늘은 베이킹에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해요. 베이비슈를 만들어 볼 건데 일단 재료를 사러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Go go! Go go! 짠! 오늘 갈 곳은 이곳입니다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이 스쿱을 이용해서 봉지에 담아서 저희가 원하는 만큼 중량을 재서 가지고 갈 수가 있는 곳이에요. 초콜릿, 설탕, 베이킹 재료에 필요한 도구들도 견과류 말린 것들도 있습니다. 그러면 저희는 무엇을 사야 할까요? 일단 베이비슈에 필요한 건 박력분이거든요. 박력분? 박력분이 영어로 뭐죠? 강력분은 strong flour, 박력분은 weak flour? 일단 여기가 밀가루 flour 있는 곳인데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샀어요. 그러면 뭐가 또 필요하지? 여기 게사료도 있어요. 게사료? 대박. 자, 베이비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계란을 넣어주세요. 계란 노른자 네 개, 설탕 백이십 그램 잘 섞어주세요. 지금 만드는 거는 커스터드 크림을 만들고 있어요. 그 베이비슈의 안에 들어갈 크림 있죠? 그 꾸덕꾸덕한 거. 박력분 오십 그램을 넣어줍니다. 우유 이백오십 저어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약불로 끓여줄게요, 크림을. 자, 이번에는 베이비슈 반죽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버터 오십 그램, 물 백이십 그램, 소금 이 그램. 물이랑 버터, 소금을 잘 녹여준 다음에 박력분 칠십오 그램, 다음 반죽을 새로운 냄비에 이렇게 펴서 한 김을 식혀주세요. 계란을 풀어서 넣어주시면 돼.
넣어주세요. 아니, 이렇게 묽다고? 이거 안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이거 이렇게, 이렇게 뿌려야 돼. 생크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커스터드를 넣어주세요. <laughs> 이 <laughs> 쿠키가 됐는데? 근데 이게 들어갈까?
How much? You know how much that was? Ten winners.
짠! 베이비슈를 완성하였습니다. 이건 베이비슈다. 이건 베이비슈다. 이건 베이비슈다. 먹어볼게요. 음! 속 안에도 크림이 들어가 있어요. 음, <laughs> 크림은 진짜 맛있는데, 크림은 진짜 맛있는데, 음, 자, 그러면 다음에는 조금 더 맛있는 <laughs> 베이킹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